안녕하세요, 이슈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제 메이크업 필기 자격증을 따고 왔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보다 공부를 정말 많이 못했어요. <laughs> 근데 다행히도 합격을 해서 어떻게 짧은 시간 안에 조금 효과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지, 그래서 제가 했던 방법들, 제가 사용한 문제집, 그리고 제가 사용한 앱, 그리고 제가 봤던 유튜브 채널 같은 거를 조금 추천해드려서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조금 귀하게 쓰시라고 제가 했던 꿀팁을 조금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보시죠. 고고! 우선은 문제가 아시다시피 필기시험은 CBT로 컴퓨터로 이렇게 클릭을 해서 시험을 보고 나면 그 다음에 바로 결과가 나오는 그런 시험이에요. 그래서 생각보다 문제가 복불복이에요. 같이 시험을 보러 가도 누구는 정말 쉬운 문제가 나올 수 있고 누구는 또 정말 어려운 문제만 이렇게 몰빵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 흔한 예로 저랑 같이 이제 시험을 보러 간 언니랑 저랑 문제가 완전히 달랐고요. 분명히 중요하다고 해서 외웠던 부분에 언니는 그 부분에서 문제가 많이 나왔다고 하는데 저는 그 부분에서 한 개인가 두 개인가 밖에 안 나왔어요. 그리고 심지어 저는 시험 문제에 연눈알에 의해서 감염될 수 있는 감염병이 B형 간염이잖아요. 그 문제가 똑같은 게 두 개나 나왔더라고요. 이거는 정말 복불복 시험이구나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기출문제에서 풀었던 문제가 저는 하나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풀면서 너무 멘붕이 왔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68.3점인가 그렇게 맞았더라고요. 그래서 한 40대 정도 맞아서 합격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좀 사설이 길었는데 제가 일단 먼저 사용한 문제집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짜자잔. 저는 일단 학원 쌤이 그냥 필기 보실 분들은 이 에듀웨이 책 사시라고 링크를 보내주셔서 이걸 샀어요. 이게 원래 정가는 25,000원인데 조금 네이버에서 조금 더 싸게 샀던 것 같고 이거 1,000원 더 주면 이거 스프링 제본해주더라고요. 근데 책을 얼마나 많이 안 봤냐면요. 책에 한 번도 하나도 낙서를 하지 않았어요. 책이 완전 새 책이어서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 있으면 제가 보내드려도 될 정도로, 필요하신 분들 혹시라도 댓글에 달아주신다면 제가 보내드릴 의향은 있습니다. 정말 깨끗해요. 낙서가 하나도 되지 않았습니다. 일단 저는 이 책을 어떻게 활용을 했냐면 맨 뒷부분에 보면은 이렇게 시험에 자주 나오는 쪽집게 부록이라고 해가지고 160가지를 이렇게 딱 요약해서 적어놓은 게 있더라고요. 이거를 미리 발견했으면 얘를 몇 번 더 읽어보고 시험을 봤을 텐데 이걸 좀 나중에 발견해서 한 2번인가 3번밖에 못 읽어봤어요. 그래서 얘를 먼저 읽어보시고 나서 기출 문제를 푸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책을 솔직히 다 보기에는 페이지가 400페이지가 넘기 때문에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이렇게 옆에 조금 중요한 것 같은 것들, 그림으로 나온 것들도 있고 조금 요약해서 나온 것들이 있어서 이 안쪽에 내용을 다 보기는 힘드니까 이 옆에 요약된 부분만 조금 봐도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우선은 저는 이걸 다 보진 않았고요. 시험 문제 꼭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얼굴형에 따른 그 화장하는 방법 있잖아요. 삼각형, 다이아몬드형, 둥근 얼굴형, 네모난 형 어떻게 쉐딩하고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림으로. 그림으로 나와 있으니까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운데 이 부분은 꼭 나오더라고, 시험에. 그래서 요거는 조금 외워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가장 많이 시간을 들여서 외웠던 부분이 앞부분에 이집트 메이크업이랑 뭐 중세시대 그리스 시대랑 뭐 한국 메이크업 시대별 메이크업 있잖아요. 뭐 다 외웠는데 그건 정말 외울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거기서 저는 하나도 안 나왔어요. 많이 나와봤자 한두 개 막 두 문제 이렇게밖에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다 외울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문제 비율이 어떻게 나오냐면 메이크업 개로 쫘르륵 있잖아요. 그 메이크업 쪽에서 한 20문제 정도 나오면 공중위생학 쪽에서 20문제 플러스 한 두세 문제 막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뭐 화장품학이나 이런 건 그렇게 많이 안 나오는 것 같고, 그래서 솔직히 메이크업 쪽은 웬만큼 우리가 화장을 한다 싶으면 뭐 도구 같은 거, 뭐 스크류 브러쉬나 펜 브러쉬나 뭐 어떨 때 사용하는지 다 알고 있고, 워터프루프 마스카라 이런 것도 다 알고 있으니까 이런 거를 깊게 볼 시간에 아예 모르고 있던 공중위생학 쪽을 조금 공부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정말 시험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소독이랑 감염병, 그리고 막 과태료 같은 거는 문제에 나오는데 우리가 전혀 몰랐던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아예 공부를 할 시간이 조금 되시는 분들 그쪽을 먼저 보시고 나서 메이크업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막 자외선 차단제 그거는 꼭 문제가 나오는 것 같고, 스크류 브러쉬, 펜 브러쉬 뭐 그거는 꼭 나오는 것 같고, 공중위생학 쪽은 저도 거의 다 찍은 것 같네요. 이 책의 거의 뒷부분에 5장에 보면은 이렇게 CBT 문제를 복원해 놓은 그 기출문제 같은 게 있어요. 저는 이거를 다 풀고 가려고 했는데 다 못 풀고 한 4번째 것까지밖에 못 풀었거든요. 근데 시간이 되시면 이거 꼭 다 풀고 가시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CBT에 나왔던 문제들을 조금 비슷하게 복원해 낸 거기 때문에 여기에 나온 문제랑 비슷하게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정말 여기에 나온 문제가 단 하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정말 이건 복불복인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보면 최근 기출문제라고 해가지고 최근 기출문제도 나오는데, 근데 이 최근 기출문제는 꼭 이 책이 아니어도 앱으로도 이 기출문제를 풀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책이 너무 크고 무겁잖아요. 이거 들고 다니면서 공부할 수 없으니까 회사나 뭐 그럴 때 이제 짬날 때 그 앱을 깔아서 그 앱에 있는 기출문제를 풀었는데, 어떤 앱이냐면요. 바로 헤어에듀라는 앱입니다. 이 앱에서 기출문제가 6개 정도 있는데 그게 이 책에도 있는 기출문제랑 똑같은 내용이더라고요. 이 책에는 기출문제에 대한 해설 같은 것도 조금 나와 있어서 좀 오답 노트로 활용할 수도 있는데, 거기에는 좀 해석이 있는 문제도 한 2개 정도 있었고 없는 문제가 한 4개 정도 있었나? 근데 거기도 6가지의 기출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앱을 꼭 풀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한 25,000원 정도 주고 이 책을 못 사겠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이 책을 안 사셔도 돼요. 저는 쌤이 사라고 해서 뭣도 모르고 샀는데 그냥 있어서 이 책을 활용한 거지 이걸 막 들고 다니면서 공부하긴 너무 솔직히 무거워서 잘 안 봤어요. 그래서 이 책은 굳이 안 사셔도 되고, 정말 시험이 며칠 안 남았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인터넷 같은 데 좀 요약된 것들이 있어요. 그런 거 딱 뽑아서 보시거나 아니면은 그 헤어에듀라는 그 앱을 깔아가지고 거기 이제 메뉴에 보면은 기출문제만 딱 있는 탭이 있거든요. 거기에 기출문제가 6개가 나오니까 그거는 꼭 한번 다 풀어보시고 한번 문제를 푸시는 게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책으로 보면은 <laughs> 잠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보다 제가 조금 활용했던 그 유튜브 페이지가 있는데 권쌤TV라고 되게 요약을 되게 잘 해놓으시고 그리고 또 이렇게 쏙쏙쏙쏙 뭔가 귀에 박히게 설명을 해주시는 그 채널이 있어요. 그래서 잠들기 전에 그 채널을 이제 요약된 거 한두 가지씩 보고 나서 잠들었거든요. 피부 정리해 놓은 것도 막 각주가격이 뭐 이렇게 외워서 뭐 각질층에는 뭐가 있고 투명층에는 뭐가 있고 뭐가 있어요 뭐 이런 거 요약해 놓으신 것도 있고, 그리고 감염병도 올해 개정이 됐는데 개정된 감염병도 한 3분에서 5분 정도 그 영상으로 딱 요약을 해놓으셔서 잠들기 전에 딱 한두 개 딱 보고 나서 이제 자면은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시험 보러 가기 전에 이제 제가 토요일 날 시험이었는데 토요일 날 출근하고 나서 시험을 보러 갔거든요. 그래서 공부할 시간이 없으니까 회사에서 일하면서 영상 조금 한 개 보고, 한 개, 두 개 보고 갔는데 설명해 주셨던 게 조금 기억에 남는 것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권쌤TV 그 유튜브를 적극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옛날 거 말고 최근 걸로 해서 보시고, 그리고 나중에 알았는데 그 권쌤TV 거기 유튜브에서도 요약본을 다운받을 수 있게 올려놓으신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문제집 안 사고 딱 요약본 딱 보고 나서 개념 정리하고 기출문제 풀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 유튜브에 있던 거 그 요약본 다운받아서 두세 번 정도 읽어보신 다음에 헤어에듀 앱을 깔아서 기출문제를 풀어보고 시험을 보러 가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요약본에는 그분이 그렇게 딱 설명을 해주셨던 것 중에서 뭐 외우세요 하는 것들이 다 되게 PDF 파일로 정리가 잘 돼 있더라고요. 한 11페이지였나? 그래서 그렇게 내용도 많지 않으니까 그것만 한 5번 정도 보고 기출문제만 풀고 가도 충분히 시험은 붙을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솔직히 가장 좋은 방법은 미리미리 공부해서 <laughs> 정말 여유 있게 시험을 보는 걸 추천드리지만 솔직히 현대사회에서 저희들은 하고 있는 일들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짧은 시간 안에 조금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린 거니까 너무 이것만 믿고 아, 나 공부 안 해도 돼 막 이렇게 <laughs> 하시지 말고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조금 여유롭게 길게 잡으셔서 공부를 하고 시험 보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조금 TMI를 하자면 요즘 제가 조금 유튜브에 애정을 많이 못 갖고 있어요. 조금 뭔가 앞으로 어떻게 운영을 해야 나가야 될지도 조금 문제이기도 하고, 이걸 계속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조금 뭔가 막 이렇게 좀 현타가 조금 와가지고 어떻게 운영을 할지 어떻게 소통을 할지도 잘 모르겠고, 이벤트를 하려고 저렇게 화장품을 다 정리를 해놨는데 아직 못 올리고 있고, 그래서 조금 좋은 방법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공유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도대체 어떻게 운영을 해나가야 되는지 일하면서 하려니까 쉽지 않네요. 그럼 다들 꼭 시험에 합격하시고 좋은 소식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혹시라도 저처럼 실기시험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있으면 꼭 올해 안에 같이 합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많이 남겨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